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한 10일 정도 됐을 거예요. 제가 그때 이제 차량을 가지고 왔는데 이제 정비소가 6시가 넘다 보니까 그날은 좀 일찍 문을 닫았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그때 보여드렸던 다크 그레이 색상의 그랜저ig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자, 저희 고객님도 저희 구독자님이셨는데 저 빛나는 중고차를 많이 보시고 또 응원도 많이 해주셨던 고객님이에요. 자, 인천에 계시는 분인데 이제 시간이 좀 돼서 저번 주 토요일 날 차량을 맡겨 주셨고요. 자, 오늘이 수요일이에요. 29일이라서 오늘 수요일 날, 자, 월, 화, 수 딱 3일 걸렸습니다. 자, 교체는 처음에 등속 조인트만 저희가 확인을 해서 성능 보증에 참고를 시켰지만, 미세하게 한 방울이라도 새면 저는 절대 그냥 두지 않습니다. 성능 보증으로 갈아버릴 수 있는 거, 고객님이 들어가는 돈 0원 하나도 없이 싹 다 갈아버렸어요. 그래서 가스켓하고 프론트 케이스, 등속 조인트까지, 자, 미션 쪽은 아예 누유가 없었기 때문에 미션 쪽은 아예 손을 안 댔고요. 그 세 가지는 전체 싹 다 완벽하게 갈아서, 자, 이 위쪽하고 이 옆쪽에 그리고 이쪽에도 지금 전체적으로 다 간 거예요. 자, 갈아서 깔끔하게 깔끔하게 돈 들어가는 거 없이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자, 중고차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승인이 나오는 부분이에요. 그 부분도 저 빛나는 중고차는 잘하고 있고요. 또 하나 더, 중고차를 사면 지인들이 제일 많이 걱정되는 부분이 그런 부분입니다. 샀을 때 바로 고장나는 거 아니냐, 어느 정도 좀 탄 다음에 고장이 나면은 괜찮은데 타자마자 바로 고장나는 거 아니냐. 자, 이게 검수를 많이 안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빛나는 중고차는 절대 그렇게 행동하지 않아요. 왜? 차를 계약하고 나서, 자, 정비소, 저희 협약된 정비소에 와서 직접 제가 다 리프트를 띄우고, 만약에 이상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전체적으로 다 수리를 해서 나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겁날 게 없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수리하신 분도 없습니다. <laughs> 자, 요거는 꼭 팩트니까 믿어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저 항상 네, 제프로입니다. 중간중간에 계속 이제 사진을 다 보내드리고, 그리고 지금 또 보내드렸거든요.
네.
혹시 사진 지금 보고 계신가요?
아, 네네네.
네. 처음에 이제 제가 성능 보증으로 들어가려고 했던 부분이 등속 조인트 부분이었는데, 미세하게 이제 엔진 가스켓 쪽하고 프론트 케이스에서 미세하게 누유 부분이 살짝 보여서 그것까지 이제 전체 정비가 오늘 끝났어요.
네. 네네.
예, 한 일주일 정도 예상을 했는데 이제 토요일날 맡기셔가지고 이제 월요일날 보증 접수하고 이제 총 월, 화, 수 3일 들어간 거죠.
네. 네.
네, 요렇게 지금 마무리를 다 했습니다. 완벽하게 280만 원 정도의 수리비를 그냥 공짜로 받으셨는데, 지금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아, 네네.
네, 그래서 혹시 저한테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나 이제 진심 어린 조언이라든지 그리고 격려라든지 이런 말씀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여기로 와.
하나하나 꼼꼼하게 잘 봐주셔갖고 비대면으로 했는데
빛나는 중고차
네.
너무 감사드리고 최프로님이 잘해주시는 걸 좀 널리 널리 알렸으면 좋겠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막상 영상 틀었다고 하니까 말이 잘 안 나오죠.
그렇죠. <laughs>
<laughs> 이게 차량 받아보시면은 아마 이제 지금은 그 가스켓이라든지 프론트 케이스 그리고 등속 조인트 완벽하게 다 갈아놨기 때문에 더 고치실 건 없을 것 같고, 예, 엔진 오일은 운행을 많이 안 하시면 한 8개월 정도 후에 갈아주시면 돼요.
네. 아, 네. 네. 아, 네.
네, 운행 안 한다고 엔진 오일 아예 안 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운행하시면서 이제 타시고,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편하게 아무 때나 전화 주셔도 됩니다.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대박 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이렇게 대박나라는 응원까지 들었습니다. 자, 저 항상 저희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고 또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항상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빛나는 중고차가 늘 승승장구할 수 있도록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잘하고 있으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팍팍 찍어주십시오. 지금까지 빛나는 중고차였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는 좀 더 알찬 영상으로 다시 한번 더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용이 낮아도 점수가 낮아도 원하는 중고차 찾아줄 거야. 희망이 없다고 포기하지 마. 빛나는 중고차 최프가 해결해줄 거야. 언제든 전화해봐. 최프가 찾아의 꿈을 이뤄줄게. 아.